우리 교회가 1988년 11월 6일에 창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는 11월 첫 주를 교회 창립 기념 감사 예배 및 추수감사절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짜를 보니까 11월 5일입니다. 이제 우리 교회도 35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오늘까지 또 주님의 교회로 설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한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또 이 말씀을 우리가 나눌 터인데, 추수감사절 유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것입니다. 영국으로 건너간 청교도인들이 1년의 수확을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것에서 유래해서 지금까지 지켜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리면서 1년 동안 우리가 세상에 수확한 것을 가지고 감사를 물론 해야겠지만은 그보다 더 깊은 의미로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1년 동안 돌아보시면서 얼마나 많은 수확을 거두셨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이 1년 동안 거둔 것, 여러분은 어떠한 것을 집중적으로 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것이 무엇으로 증명이 되어져야 되겠습니까? 오늘 시편 이 기도를 보면은 다윗이 굉장히 어려울 때 쓴 그런 시 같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아마 다윗의 마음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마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그래서 다윗의 그 힘든 마음들을 가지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아마 그만큼 다윗이 처한 환경과 상황이 그렇게 썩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이 다윗의 상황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상황이 무엇이 다를 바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은 굉장히 험악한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전쟁은 끊이지 않고 또 요즘에 특별히 그 기후의 이상, 그 뭐라 그러죠? 이상기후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는 그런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그렇게 안락하고 평화로운 세상이 아닙니다. 아마 다윗이 처했던 그 상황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서 지금 이 시대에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난 한 1년을 돌아볼 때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아마 세상적인 많은 수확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이 세상을 바꾸는데 아무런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벌어도, 아무리 어떤 세상적인 많은 수확을 했다 하더라도 세상은 좋은 모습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과 전쟁을 일으킨 하마스를 보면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악랄하죠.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것이 종교전쟁입니다. 근데 그들은 종교란 이유를 가지고 자기 동족들이 얼마나 죽는 건 상관하지 않습니다. 결국 그 모든 중심에는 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마스의 지도자들이 그 세금을 걷어서 자기들은 다른 나라에서 호화스러운 생활하면서 모든 국민들을 절박한 그런 상황 가운데 몰아넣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세상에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 돈의 노예가 되어서 오늘도 세상에서 영원할 수 없는 그것을 위해서 모든 것들을 다 쏟아부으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크리스천들이 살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일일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세상의 힘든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먼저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낸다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주님 앞에서 우리가 1년 동안 수확한 그 어떠한 수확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하는가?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은 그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하나님을 먼저 찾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먼저 그는 부르짖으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그는 간절하게 부르짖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갑니까? 세상에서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에 세상의 것을 가지고 근심하고 걱정하면서 세상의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등한시하고 우리는 세상의 다른 것보다 어떤 교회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쓰고 남는 시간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러 갈 때가 참 많이 있죠. 어떤 믿음 생활을 하려고 할 때.
학교가 우선순위가 되고 회사가 우선순위가 되고, 그래서 우리는 어떤 뭐라 그럴까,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이 너무나 은혜로운 구원이다 보니까 얼마나 소중한 것을 깨닫지 못하죠. 그래서 이 은혜에 대한 감사함이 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남는 시간에 어떤 찌꺼기를 짜투리 남는 시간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사실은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데 별 재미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더 짜증이 나죠. 이 시간에 왜 내가 여기 와야 될까? 근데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내가 누구인가를 알다면 우리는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그분이 이 세상에서 어떠한 일을 행하시는가를 깨닫고 우리는 그분 앞에서 참 자유와 평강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세상의 근심과 걱정에 앞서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어저께 저한테 한마디를 했습니다. 목사가 그렇게 믿음이 없어서. 무슨 말씀이신지 알 겁니다. 아마 제가 어떤 다른 걸로 막 염려하고 근심하니까 한마디 하는 거죠. 목사가 그렇게 믿음이 없냐. 자기가 당해봐야지 알죠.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찾기보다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 어떤 가진 것을 가지고 해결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시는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4절 말씀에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한 자들을 멸망시키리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이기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다윗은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새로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마땅히 이루어야 될 하나님의 그 구원의 풍성한 은혜로 채워지는 가운데 그 영적인 수확을 가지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추수감사절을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3장 5절부터 7절까지 말씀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추수감사절을 보낼 때 우리가 진정으로 수확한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영적인 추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적인 것으로 아무리 큰 수확을 했다 할지라도 오늘 밤 주님께서 오시면 그것은 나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주님 앞에서 간절히 바라보고 내가 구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은혜로 내게 주신 나로 하여금 상속하게 하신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무엇인지를 깨닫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그분의 뜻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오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한번 적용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온전하신 뜻이 얼마나 우리가 갈망하면서 주 앞에 바라면서 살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러한 마음으로 살지 않았다면 오늘 주님 앞에서 우리가 거둘 수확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나의 믿음이 자라지도 않았고 작년과 비슷한 모습으로 자라지 않은 멈추어진 게으른 정체된 그 신앙의 모습으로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골로새 3장 10절 말씀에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하나님의 그 머리 되심에까지 자라나라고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은혜를 입은 자로서 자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얼만큼 자랐습니까? 작년 추수감사절에 비해서 1년이 지난 후에 우리가 신앙적으로 얼마나 자랐습니까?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믿음 안에서 온전히 서는 그 은혜를 누리고 있습니까? 에베소서 4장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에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에 대한 소망이 있습니까? 새 사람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까? 우리가 학교에서 얼마나 공부를 하고 얼마나 좋은 시험 점수를 받기를 원하고 회사에서 승진하기를 원하고 또한 잘 나가기를 원하는 그 마음보다 더 크게 새 사람으로 날마다 성장하고자 하는 그 갈망함이 있습니까? 거기에 대한 고민은 없을 겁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구하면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새 사람으로 자라나는 것에 대한 그 갈망이 그렇게 없을 것입니다.
세상에 대한 갈망은 많죠. 오늘 내가 회사에서 어떻게 해서 나의 어떤 그 업적이 아니라 실적을 더 많이 올릴까? 어떻게 하면 공부를 더 잘할까? 어떻게 하면 성적을 더 많이 올릴까? 우리는 거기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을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어떻게 내가 더 나아가면 세상에서 더 대우받고 세상에 더 잘 살 수 있을까라는 거기에 대한 고민과 갈등은 많을 것입니다. 근데 주님 앞에서 주의 말씀을 붙들고 갈등하고 고민하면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 모습이 얼마나 우리 안에 있습니까? 그래서 사실 추수감사절 때 우리가 보는 것이 늘 무엇이죠? 얼마나 1년 동안 많이 벌었냐는 것이죠. 1년 동안 우리가 얼마나 성적을 올렸냐는 것이죠. 근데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라고요? 얼만큼 새 사람으로 자라나 있느냐는 것입니다. 얼마나 우리가 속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상속해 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오늘 우리가 어떠한 모습으로 우리가 앞에 서야 되는지 날마다 고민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9장 36절부터 38절까지 말씀이에요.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스라엘의 전쟁, 그 하마스와의 전쟁 소식을 들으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소식을 들으면서 우리가 가져야 되는 마음들이 무엇이죠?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저들이 저렇게 싸우는 것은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추수할 것은 많은데 추수할 사람이 없다고 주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처럼 사실 우리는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 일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주님의 나라가 그 예수 믿는 자들에게 임하여서 지금 그 전쟁으로 자연의 재해로 고통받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서 평강을 가지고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는 주님의 그 말씀. 지금 내가 당장 먹을 것, 입을 것, 그것을 위해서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보다 오늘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어떤 그 심령을 가지고 주님께서 기뻐하신 것을 먼저 우리가 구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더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우린 늘 거꾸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일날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어떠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감사한 마음? 또 한편은 이런 마음도 있어야 될 것입니다. 여기에 많은 자리가 비어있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아파야 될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우리만 모여서 하하호호 우리가 그렇게 즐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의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구할 때 영적인 추수들을 우리는 맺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목도하는 증인으로 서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것들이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고린도전서 14장 12절의 말씀처럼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 무엇이죠? 교회 그 덕을 쌓기 위해서, 공동체의 어떤 그 영적인 그 강건함을 위해서, 세워져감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로서, 교회 성도로서, 공동체로서 이 교회 안에 하나님께 풍성한 은혜가 넘쳐나도록 그 교회 덕을 쌓는 일에 온전히 사용되어지도록 우리는 그것을 위해서 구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일을 바라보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것이 진정으로 추수감사절을 맞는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오늘 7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고백하죠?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그렇게 썩 좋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을 때 다윗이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모든 성도들의 마음의 고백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세상이 힘들고 어렵지만은 이 세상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할 때 우리 안에 회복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그 경외로움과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 회복되어지고 그 예배의 모습이 회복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전 늘 고민합니다. 예배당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름답게 주신 예배당에서 이 조그만 무리가 계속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나? 수준 맞춰서 다른 곳을 찾아야 되나? 굉장히 부끄럽지 않습니까? 굳이 여기를 작은 숫자의 무리가 굳이 여기를 고집해야 되는 이유가 부끄럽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나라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포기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것으로 낙담하고 좌절하지 않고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그 힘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 말씀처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에 우리가 누려야 될 영적인 추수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자라나고 또 구원받은 자들이 날마다 늘어나는 이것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추수감사절의 의미이고 우리가 수확해야 될 영적인 풍성한 수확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진정한 추수감사절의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기억하면서 내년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다시 맞이할 때는 진짜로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그 영적인 풍성함의 은혜를 가지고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추수감사절이 될 수 있도록 다윗 앞에 나가 부르짖었던 것처럼 부르짖으시는 가운데 내년에 더 큰 풍성한 수확을 맺으시는 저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영적인 풍성함이 그 수확이 우리 안에 맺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 위에 하나님의 부흥이 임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달라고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진정으로 수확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부르짖을 수 있도록 은혜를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게으름을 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오늘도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깨우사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영적으로 성숙해가며 풍성한 수확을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